어디지? <laughs> 아, 맞다. 바닷속에서 내가 아까 빠졌지. 저기 뭐가 보이는데? 뭐지? 안녕? 이상한 집 같은데. 수상해, 수상해. 이 발판은, 아무튼, 이 발판은 뭐지? 밟으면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밟고 싶다. 막! 뭐지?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여기 방도 있네? 응? 이 집에 쬐깐했는데 나가볼까? 어라, 어라. 집은 쬐깐한데, 그렇게. 집은 쬐깐데 뭐야? 집은 쬐깐한데 집이 넓어. 집이 너무 넓잖아. 집이 너무 넓잖아. 집이 너무 넓어. 역시 집은 넓었어. 역시 집은 넓었어. 역시 집은 넓었어. 네, 여러분, 여기까지 상황극을 했습니다. 역시 이게 이렇게 상황극을 해봤는데요. 이렇게 상황극을 해봤는데요. 커맨드 블럭 상황극을 해보았습니다. 이렇게 미니집을 제가 직접 만들어서요. 막 여기 집에 들어갔는데 집이 쓱 했는데 집이 있는 거. 네, 방이도 있고요. 방도 있고 다시 나가면 이렇게 뜹니다. 네, 나갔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나갔다. 이렇게 이게 텔레포트라고 할 수 있죠? 아무튼 이렇게 그걸로 할 수 있습니다. 커맨드 블럭 이거는 1.0.6이고요. 네, 제가 밑에 링크에다가 네, 아무튼 그 마크 링크를 네, 그거를 아니 뭐지? 1.0.6 6 6 6 6 뭐지? 6. 여러분 모르겠습니다. 6이 뭐였더라?
6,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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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이 뭐지? 6, 6, 6, 6, 6. 제가 뭐라고 했을 건가요? 맞다. 1.0.0, 1.0.6 링크를 제가 거기다가 두겠습니다. 바로 설명창이요. 네, 아무튼 제가 일단 command block을 1.0.6. 아니면 1.0.5 정도에서 command block을 쓸 수 있는데요. 네, 일단은 command block으로 저는 미니집을 만들어서 한번 이렇게 네, 상황극을 해봤습니다. 네, 제가 만들었어요. 네, 아무튼 이제 만드는 방법을 보시죠. 네, 일단은 여기 말고 이쪽쯤에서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네, command block이 있어야겠죠? command block, 그냥 일반 command block을 네, 일반 command block을 네, 여기다가 해줍니다. 그래서 일단은 자기 미니 집을 만들고 싶다. 네, 미니 집을 만들고 싶다 하시면 네, 막 아무 블럭이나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그 어디 있냐, 나무 바닥문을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여기 바깥쪽으로 바깥쪽 바깥쪽 천장은 철제 바닥문으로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일단 집은 완성이에요. 집만 완성. 일단 집은 완성됐죠? 네. 근데 더 꾸미고 싶다 하시면 이걸 부셔주시고 어디 있냐? 네, 이렇게 반블럭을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네, 좀 더 길쭉한 모양으로 만들어지겠습니다. 네, 이렇게 길쭉한 만들어지고요. 네, 어차피 들어간 거는 똑같으니까 그렇지 않나요? 들어가는 것은 똑같아. 들어가는 것은 아, 너무 웃기다.
들어가는 곳은 똑같으니까 일단은 네, 집은 이렇게 완성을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부터 중요합니다. 이제 어떻게 하느냐, 여기를 이렇게 두 칸 파주시고, 두 칸을 파주신 다음에 여기다가 command를 설치합니다. 네, command를 설치하고요. 또 여기 어디 그냥 아무데나 여기 막 파가지고 좀 깊이 파도 됩니다. 이렇게 파가지고 이렇게 집을 만들었어요. 집, 미니 집을 만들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이건 예시니까, 네, 예시니까 여러분들은 이거보다 더 많이 꾸미고 싶을 거예요. 네, 아까 저도 그렇듯이 방을 만드실 분만 만들고 안 만들고 싶다 하시면 안 만들어도 돼요, 방은. 네, 아, 뭐야. 네, 방을 만들고 싶은 분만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저는 그냥 설명만 하기 때문에 방은 뭐 그렇게 안 꾸며줘도 됩니다. 아무튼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문이라는 들어왔을 때라는 문을, 그리고 아까랑 똑같이 두 칸을 파주시고 command block을 설치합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 돌로 막아 놓으세요. 네, 근데 지금은 돌로 안 막아도 돼요. 여기가 command block이 있으면 그 앞에 칸 있죠. 앞에 칸을 움직여서 이제 그 기호를 몇 점, 몇 점, 몇, 어디 있는지, 네, 일단은 보겠습니다. TP 치시고 기호 이렇게, 그 다음에 R을 쳐줍니다. R, R 맞나? 아닌가? R 맞나? R 맞는 것 같은데? 아니야. 제가 잘 TP 한 다음에 띄고 기호. 자, 이렇게 막 이렇게 흐물흐물 생긴 거를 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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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다음에 다음을 누르면 이렇게 좌표가 나옵니다. 좌표 거기 이제 다시 거기로 가가지고 미니집으로 가서 여기 그 좌표 뜬 거를 보시면 됩니다. 160752, 160752, 160752. 일단은 여기 일단 TP 띄고 기호 하고 이렇게 P를 눌러주시고, 잠깐만, 뭐라고 했었죠? 잠깐만요. 아, 잠깐만.
잠깐만. 160752, 160752, 160752. 여기다가 160752였죠. 2 했다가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됐죠. 이렇게 되면 네, 이제 이거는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돌 가발판을 설치해주면 집은 완성입니다. 들어가면 뭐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지? 어? 제가 원하던 거 어디는 아닌데? 어? 여기가 아닌데? 어? 여기 어디지? 아, 여기가 아닌데? 여기가 아니에요, 여러분. 우린 여기를 안 했지 않았습니까? 우린 였다고 했습니다. 였다. 맞는데? 맞는데? 160752 160752 맞는데? 아닌가요? 맞는데? 맞죠? 맞는데 왜 안 되죠? 이게? 이게 왜 안 될까요? 혹시 마이너스 2를 해야 되나? 160. 그러면 마이너스 2를 해볼게요. 다시 해야겠다. 잘못된 것 같은데? 맞는데? 160752 맞는데? 그냥 해볼게요. 이건가? 자, 이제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시면, 아, 맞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아무튼 이렇게 들어왔죠? 네, 집 아닙니다. 네. 여기는 command block이 있고요. 이제는 여기 안에 거기 안에를 대봤으니까 이번에는 바깥쪽. 네, 여기가 발판이 있으면, 여기 command block이 있으면 여기 좌표를 알아주세요. 아까랑 똑같이 TP 찍어 기호 흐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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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하면 네, 178809 178809 17880 -9 17885. 네, 아무튼 아니구나. DB 하고, 아니, 하고 띄고 17, 아, 잠 봐볼까요? 아, 잠 1 7 1 7 1 7 8 8 0 9 1 7 8 8 0 9 1 7 8 8 0 9 1 7 8 8 0 9 1 7 8 8 0 9 1 7 8 8 0 하고 9 하면, 네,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여기서 해가지고 그럼 가마판을 딱 설치를 하면 이렇게 집 밖으로 나오고 다시 들어갔다가 나오고 들어갔다가 나오게 됩니다. 네, 이렇게 또 집을 만들었네요. 네, 아까는 그건 실수였고, 네, 잘못 마이너스를 안 해가지고, 네, 그렇게 집니다. 네, 그걸 잘 봐야 돼요. 나 좌표를 잘 봐야 돼. 마이너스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들어갔다가 바로 앞에가 보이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또 앞에가 보입니다. 집은 뒤에고요. 사람들도 이렇게 밖으로 보면 여기가 보이니까 당연히 이렇게, 네, 들어가는 거랑 이렇게 뒤로 들어가잖아요. 그럼 뒤로 나오고 또 앞으로 가면 앞으로 나옵니다. 뒤로 가면 뒤로 되고. 네, 재밌죠? 네, 자기가 더 꾸미고 싶거나, 네, 더 크게 집을 만들고 싶다면 저처럼 꼭 안 해도 돼요. 네. 네, 아무튼, <laughs> 자, 실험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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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이었고요. 실험용. 네. 네, 여러분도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전 집이 두 개 있어요. 큰 집 하나, 작은 집 하나. 네, 링크를 참조해서 해도 되고요. 근데 있죠. 여러분들 보면 마크 초보자들 보면 여기서 막 command block을 찾으라고 해요. 여기는 command block이 없습니다.
네, 제가 설명단에 또 그 command block 소환하는 그 명령어, command block 소환하는 명령어를 써 주실 테니까, 네, command 그거 그 command 그 뭐라 그래야 되지? command block 그걸 좌표 같은 거를 모르는 분들께 제가 해 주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였고요. 자, 이걸 보신 사람들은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이만 뿅!